한국알콜도 보시면은 음, 월봉의 이 흐름을 깨지 않았고, 그 다음에 넘어갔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올라갔다 눌림 주고 나가고 있는 자리죠. 그러면 올라간 여기, 요 근처까지 만 오천 원 내지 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열리죠. 그죠? 기본적으로. 이걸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자꾸 눈에 들어와야 된다. 올렸다 눌림을 주고 예, 흐름을 여기 꺾은 자리까지는 열린다. 그죠? 이런 게 이제 기계적으로 눈에 자꾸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포착된 게, 포착된 게, 예, 이런 정도의 자리였었다면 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결과론이 아니라 이거는 다 들어가 볼 만한 자리였던 거죠. 일봉, 그 다음에 주봉, 그 다음에 월봉 이렇게, 그죠? 그 다음에 목표가도 나와 있고 이렇게 이런 것을 습관처럼 우리가 계속 봐야 되겠죠. 당연히 이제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됐고요. 그죠? 이렇게. 여기는 이제 깨지면 안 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열려 있는 공간, 그죠? 예. 이게 이제 주봉, 월봉, 그리고 일봉 다 기본에서 나옵니다.